안 나와.
아 이게 아 이게 여기에 뭐 켜져 있어서 그래요.
반짝반짝거리네.
잘 나와요.
안녕하세요. 올해로 십 년차 아나운서 팀의 김윤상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정말 바빴습니다. 아, 유튜브를 통해서 보신 분도 있겠지만 그거 보고 우리 팀에서 되게 안쓰럽다라고 나한테 말을 많이 해서, 그러니까 뭐 맨날 출장 가니까 그냥 간다고만 생각했지 일이 마친 시간에 또 뭘 하는지 이런 것들은 전혀 생각을 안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보니까 좀 짠했다. 요즘에는 이엔에프제이, 내가 생각하지 못한 변수들이 발생하는 거를 너무 무서워하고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무서워해요. 그래서 그냥 항상 뭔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정해진 틀이 있으면 좋겠고. 화?
화?
불화. 난 되게 화, 마음에 화가 많은 거야.
원래?
근심과 걱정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 거야. 아휴, 진짜 어휴인 것 같아. 음, 요즘에 자주 보는 유튜브는 마이티비라고 그 미얀마 사람들이 나오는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이 미얀마에서 뭔가 사업을 하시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사는 분인데 한국인이고, 근데 이제 일을 하다가 알게 된 그런 미얀마 사람들이랑 미얀마의 생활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아.
이게 정말 자극적인 게 아니라 너무 평화롭고 그걸 보면은 그냥 켜놓고 아침에 그냥 이러고 봐요. 나 인스타그램 제일 많이 하네.
인스타그램 제일 많이 하시네요?
<laughs> 인스타 사진 많이 올리지도 않는데 제일 많이 하는구나. 그 인스타그램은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주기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고, 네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에는 네이버나 이런 곳에서 그 실시간 검색어가 있었잖아요. 근데 없어졌잖아.
어, 맞아요.
근데 네이트는 랭킹이 나와요. 지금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기사 혹은 뭐 스포츠 분야 보면은 그냥 오늘 하루의 가장 흐름을 알 수 있는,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신문을 펼쳐봤을 때 헤드라인을 볼 수 있는, 그래서 네이트를 봐요.
아, 모여있는, 아.
보통은 그냥 유튜브 틀어놓고 커피 마시면서 소파에서 일단 잠을 깨는 거죠. 아! 생각났다. 저 안약 넣어요. 쿨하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시원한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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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그거를 아침에 하면은 뭔가 눈알을 빼서 시원한 천지연 폭포수에 담갔다가 싹 다시 집어넣는 느낌? 그래서 소파 옆에 항상 그 안약이 있어요. 자기 전에, 자기 전에는 이제 디카페인 커피에 전자담. 아, 최근에 flex 한 거 하나 있고 flex 할 것도 하나 있어요.
오.
Flex 한 건 다이슨 청소기. 제가 이제 곧 이사 갈 건데 이제 한 오 년 동안 썼던 엘지 코드 제로라고 그걸 당근으로 사가지고 잘 쓰다가 고장이 나서 아 이제 하나 살 때가 됐다 해서 이제 다이슨 청소기 하나 샀고, 이제 앞으로 살 건 침대.
응. 아, 아. 음.
침대도 오래 써서 이제 그 프레임에 이제 열면은 옷장처럼 양말이나 이런 속옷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이게 있는데 이게 다 부셔졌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침대에 올라가면 계속 소리 나. 삐걱 삐걱 뭔가 잘 때.
아,
내가 자다가 이렇게 그 소리에 깨 계속 삐걱 이러면서.
아,
그래가지고 침대를 좀 사야 될 것 같고, 희한한 게 진짜 이제 나이 드니까 그 침대, 소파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아, 이십 대 후에서 삼십 대 초반에는 전혀 신경 안 썼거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아, 그쵸.
집도 되게 굉장히 작았고, 그래서 그냥 뭐 휴일 있으면 친구들 만나러 나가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집에 있는 시간이 원체 길다 보니까 아, 이래서 사람들이 집집 하는구나.
응, 응.
돈을 아, 어디다가 많이 날렸더라?
아씨.
돈을 일단 코인을 좀 날렸고, 그 다음에 어떤 주식하다가 이제 이름 비슷한 걸 잘못 들어가가지고,
음. 아씨.
예를 들어 친구가 뭐, 뭐 삼성전자가 좋대 라고 했어. 그래서 어, 삼성전자 뭐, 뭐 해봐야겠다 했는데 이제 뭐 삼선전자를 난 산 거야. 정말 헷갈리는 거 좀 있어요. 이름. 이름 진짜 생각보다 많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음.
어.
아, 그, 맞아.
뭐야.
그거는 예전에 올림픽 때문에 중계할 겸 내가 조금 배워보면은 그 종목을 이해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배웠는데, 저는 누군가를 이겨서 행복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오, 약간 승부욕이나 뭐 그런 경쟁심이 없구나.
네, 딱히 그게 없어요. 저는 그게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잘 늘어나지 않아요. 유연하지 않아요.
아, 유연한, 아, 유연성이 또 되게 중요한,
네. 다리 찢기 하면 별로 안 되고, 약간 이런 거 하면은 잘 안 돼요. 정글의 법칙이 제일 기억에 남고, 지금도 연락해요.
음,
연락하고 주기적으로 만나요. 지상렬 형이랑 이태곤 형이랑 이제 네이처라는 걸그룹의 루랑 갓세븐의 유겸이랑 그다음에 한보름 배우, 아 그리고 이연복 셰프님 제일 중요한.
음. 아, 아, 오.
보통 또래 이런 방송하는 사람들이 가게 되면은 그 관계를 굉장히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이연복 셰프님이 다 모아요, 사람들을. 이 시간 되는 사람 이날 저녁 먹자 이런 식으로 모아주니까 한 오 년 됐나?
아, 그런 스타일이시구나.
그렇게 지났는데도 거의 일 년에 한 다섯 번에서 음, 한두 달에 한 번씩은 꼭 보는 것 같아요.
꽤, 꽤 지난,
어, 실제로 교제도 했는데 그 지금 결혼했어요, 지금. 엄청 생기죠.
진짜요?
음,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연애 프로그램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 할 때에는 휴대폰을 다
아, 가져가구나.
아, 가, 걷어가요?
예, 예. 그리고 이름으로 안 부르잖아.
음.
아, 되고.
뭐 윤상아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어, 백오, 백일 호, 백일 호 뭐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오롯이 처음 본 이 사람을 보고 말하고 느끼는 대로만 내가 이 사람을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의식하거든. 카메라도 방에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첫날 뭐 둘째 날까지만 하더라도 아, 카메라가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지 라는 게 있다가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은 카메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러면은 정말 없던 예언의 세포가 생길 수밖에 없어. 네, 원래 언제였지? 이 얘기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그냥 군대 제대할 때쯤에 남들보다 나은 게 뭐지? 라고 생각했을 때 그 당시에 이제 키 크고 뭐 목소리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지? 라고 했던, 하면서 생각했던 게 이제 방송 쪽이었어. 지금 있나?
의경 같은 거.
어, 의경 똑같아요.
지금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예, 예.
그 의무소방 뭐냐면은 화재 출동, 구급 출동, 구조 출동에 이제 도움을 주는 역할. 예를 들자면 구급대가 출동한다 이러면 우리가 같이 타서 들것을 나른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부상자를 같이 좀 부축을 한다든가 도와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고, 뭐 화재 출동 같은 경우에는 불이 많이 나면 이제 지금은 좀 달라졌는데 그 당시에는 캠코더로, 이런 캠코더로 그 화재 현장을 찍었어요. 불이 크게 나면은 다음날 뉴스가 계속 나가잖아요. 근데 그 영상을 기자들이 그 새벽 시간에 나올 수가 없으니까 우리한테 부탁을 하고 우리는 그걸 찍어가지고 이제 만약에 뭐 에스비에스에서 온다 이러면은 그 테이프를 주는 그 역할을 했었어요.
막 거기 달려올 수 없으니까. 아, 되게 신기한 역할을 하셨구나.
실수는 뭐 제가 유명한 거 하나밖에 없지. 뭐. 축구공밖에 없지.
리우데자네이루의 첫 철자인 R과 J를 포르투갈어로 읽을 때 나는 발음에서 따왔는데요. 이 공에 숨겨진 공기 역학의 비밀을 장세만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어, 그때는 정말 그거는 아, 큰일 났구나 싶은 건데, 왜냐면은 에스비에스에서 제일 중요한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실수를 했으니까. 근데 이제 다음 날에 정말 신기한 게 이런 실수도 대중들이 어떻게 봐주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내가 신입 때이기도 했고 거의 굉장히 귀엽게 봐주셔서 다음날 팀장님이 잘했다고 했어요.
아, 그,
하지만 똑같은 실수는 하지 말라. 그냥 보신 분 있나? 오뉴스를 처음에 오뉴스라는 프로그램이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코너를 맡아서 했었어요. 근데 뒤에 이제 텔레비전, 큰 텔레비전 같은 게 있었는데 에러가 난 거예요, 뭔가. 근데 생방송인데.
어, 어.
그래서 카메라가 이 여기에 나왔어. 원래 지금 제작진이 준비한 어떤 뭐 재미있는 코너가 여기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울과 거울처럼 계속 반사돼가지고 여기에 화면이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아, 어.
아, 그런.
어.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한국 남자 골프의 희망 김시우 선수가 내일 하와이에서 개막하는 피지에이 새해 첫 대회 SBS 토너먼트에 출전합니다.
난 그거를 몰랐지.
아, 하고 있어.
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계속 인이어에서 막 누가 소리 지르고 있고 저 뭐냐고 막 이렇게 하니까 뭐지? <laughs> 어, 떨려요. 지금도 떨리고. 그 떨림을 즐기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떨리고 중계할 때에도 매주 하지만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주제로 하잖아요. 좀 긴장돼, 시작하기 전에. 근데 이제 딱 들어가면은 그때부터는 몰입해서 떨리지가 않아. 그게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딱 일을 마무리할 때 그 기쁨. 달라진 거? 뭐든지 조심하자. 진짜 뭐든지 조심하자. 그리고 불안한 건 하지 말자. 불안한 건 하지 말자. 잘못하고 살지 말자.
음.
저는 이 모토가 있어요. 내가 남을 도와주면 나도 복을 받고, 내가 남을 해하면 나도 피해를 받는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권선징악 이런 거 있잖아요. 인과응보? 그거 진짜 있어. 아, 그냥 올해 목표는 정말 행복하기. 아프지 않고 행복하기. 저 별명이 친구들 사이에서 행복 전도사거든요. 예전에는 막 이런 욕심도 있고 저런 욕심도 있고 나중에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막 이런 게 있었다면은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늘 항상 아등바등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도 행복과 기쁨을 드리는 그런 SBS 직원이 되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행복하십시오.